오늘은 문장을 하나 쓰고 시작을 할게요. 나는 커피를 좋아합니다. 이 문장에서 가장 주가 되는 말은 나는 이라는 말이에요. 주가 된다 해서 우리는 주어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러면 주어인 줄 어떻게 아는가 하면 나는 하고 는으로 해석이 되면 주어라고 보시면 돼요. 또는 내가라고도 말을 하죠. 가로 해석이 돼도 주어라고 보시면 돼요. 또 그들은 그들이라고도 해석을 하죠. 은, 이, 은는 이가로 해석이 되면 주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커피를 하고 를로 해석이 돼 있죠. 을, 를, 에게로 해석이 된다면 목적어라고 보시면 돼요. 주어나 목적어나 같지만 주어는 은는 이가로 해석이 되고 목적어는 을, 를, 에게로 해석이 되고 있어요. 좋아합니다. 다는 동사죠. 이번에는 주어를 설명하는 문장, 목적어를 설명하는 문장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설명을 한다 또는 서술한다고도 하죠. 그래서 오늘은 주어와 목적어를 서술하는, 설명하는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다시 말하면 형용사가 보어 역할을 하는 그런 문장이 돼요. 먼저 주어를 설명하는 문장을 써볼게요. You are you, 너는 내가. 그러면 you가 주어가 되죠. You는 복수도 돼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주어예요. You are 하고 끝이 난다면 내가 어떤 동작을 하고 있는지 어떤 상태인지 알 수 없어요. 그래서 보어를 설명해 줄 수 있는 보어를 써줘야 해요.
You are beautiful. 너는 아름답다. 주어 you를 아름답다고 설명해주고 있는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You look. 너는 내가 보인다. 뭔가를 또 설명을 써줘야 되죠. Young. 조금 더 써볼게요. You look young for your age. 너는 너의 나이보다 어리게 보인다 라는 문장이에요. 모두 주어 you를 설명해 주고 있는 문장이에요. 또 조금 다른 형식으로 또 써볼게요. She is having. She, 그 여자는 그 여자가, she가 바로 주어가 되죠. She is having, 뭔가를 하고 있다라는 문장이에요. A great time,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중이다. 진행형이죠. 또 해볼게요. She is eating. She, 그녀는 그녀가 먹고 있습니다. Healthy food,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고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모두 you, she, 주어를 설명해 주고 있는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He, 그는 그가, 바로 he가 주어가 되죠. Liked, 좋아했다. Driving, 운전하는 것을 좋아했다. 한 번 더 써볼게요. He enjoyed, 그는 즐겼습니다. Swimming in the sea, 바다에서 수영하는 것을 즐겼다라는 문장이에요. 이 문장은 동사에다 ing를 붙였어요. 동사에다 ing 붙인 게 현재 분사 역시 형용사죠. 형용사가 보어 역할을 하는 그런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The boy is, 그 소년은, 그 소년이 라고 해석이 되니까 the boy가 주어가 되죠. Is to study, 공부할 예정이다, 공부할 것이다 라는 문장이에요. 또 한 번 쓸게요. The boy is, 그 소년은 to watch, 볼 것입니다. Animated movies, 애니메이션 영화를 볼 것이다. 이 두 문장을 보면 study, 공부하다 라는 말이에요. 여기에다 to를 붙여서 to 부정사로 설명해주고 있는 문장이에요. 똑같이 to watch, 보다에다가 to를 하나 더 붙여서 to 부정사로 이 주어를 설명해주고 있는 문장이에요. 지금도 he, the boy라는 주어를 설명하고 있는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The young man, 그 젊은 청년은, 젊은 청년이라고 해석이 되니까 the young man이 주어가 되죠. Bought, 샀습니다. Used computers. Used는 use가 사용하다라는 동사예요. Used는 사용되어진 이라고 해석이 되는 과거 분사예요. 사용되어진 컴퓨터를 샀다. 다시 말해서 그 젊은 청년은 중고 컴퓨터를 샀다라고 주어를 설명해 주고 있어요. 하나 더 써볼게요. The young man looked at. 그 젊은 청년은 쳐다봤습니다. The displayed item. 진열되어진 물건을 쳐다봤다라는 문장이에요. 두 문장은 모두 과거 분사를 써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과거 분사 역시 형용사죠. 그래서 형용사로서 주어, the young man 주어를 설명해주고 있는 이러한 문장이에요. 이번에는 목적어를 설명하는 문장을 또 만들어 볼게요.
I think her. 나는 그녀를 생각한다. 그녀를 이라고 해석이 되니까 her가 목적어가 되죠. 여기서 문장이 끝난다면 목적어를 설명할 말이 없어요. 설명하기 위해서 뒤에다 단어를 더 써볼게요. I think her beautiful. 나는 그 여자가 아름답다고 생각한다. 내가 아름다운 게 아니라 그 여자가 아름다운 거죠. 바로 목적어를 설명하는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I want her. 나는 그녀를 원한다. 그녀를 하고 해석되니까 her가 목적어가 되죠. 조금 더 써볼게요. To go, 가기를. To university. 나는 그녀가 대학에 가기를 원한다. 그녀가 가는 거죠. 바로 목적어를 설명해주고 있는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I saw him. 나는 그를 봤다. 그를 이라고 해석되니까 him이 목적어가 되죠. 더 써볼게요. Taking a picture. 사진을 찍고 있는 그를 봤다. 바로 him, 목적어를 설명해주고 있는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We heard him. 우리는 그를 들었다. 다시 말해서 그가 무슨 소리 하는 것을 들었다라는 뜻이죠. 더 써볼게요. Singing outside. 밖에서 노래하는 소리를 들었다. 우리는 그가 밖에서 노래하는 소리를 들었다. him이 바로 목적어죠. 목적어를 설명하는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He made는 만들었다죠. He made her. 그는 그녀에게 어떻게 했다라는 문장이에요. 더 써볼게요. 그녀를 surprised, 놀라게 했다라는 문장이에요. 놀란 사람이 그녀예요. 또 해볼게요.
We found her. 우리는 그녀를 알았다. 바로 her가 목적어가 되죠. Moved to Seoul. 서울로 이사간 것을 알았다. 이사간 사람이 그녀가 되죠. 우리는 그녀가 서울로 이사간 것을 알았다. 역시 목적어 her를 설명해주고 있는 문장이에요. 형용사가 보어 역할을 한다 그랬죠? 동사에 ing 붙인 것도 형용사고 과거 분사가 된 것도 역시 형용사예요. 또 해볼게요. 이번엔 단어를 몇 개 써볼게요. Asleep, afraid, awake, ready, fond. Asleep은 잠이 든 이런 뜻이고요. Afraid는 두려워하는, awake는 깨어있는, ready는 준비가 된, fond는 재미있는 이런 뜻이에요. 지금 써있는 이 단어들은 서술용법에만 쓰여지는 단어들이에요. 한번 문장을 볼게요. The baby, 그 아가는, 그 아가가 is asleep, 잠이 들었습니다. Asleep 하나 넣어서 설명이 됐어요. 또 해볼게요. The boy, 그 소년은, 그 소년이 is afraid of the spider. 거미를 두려워합니다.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하나 더 해볼게요. They were, 그들은, 그들이 were awake, 깨어 있었습니다. All night, 밤새도록 깨어 있었습니다. 지금 보면 전부 A로 시작되는 이런 단어들, 이 단어뿐 아니라 A로 시작되는 단어들이 많죠. 마찬가지로 서술용법, 설명해주고 있는 이런 용법에만 쓰이고 있는 단어들이에요. 또 해볼게요.
I am ready. 나는 준비가 됐습니다. To study, 공부할 준비가 됐습니다. Ready 들어가 있어요. 또 한 번 해볼게요. He, 그는 is very fond of you. 너를 아주 좋아한다 라는 문장이에요. Ready나 fond는 A가 안 들어갔지만 이러한 단어들도 역시 서술용법에만 쓰이는 단어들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주어나 목적어를 설명하는 문장을 만들어 봤어요. 형용사가 보어 역할을 하는 그러한 문장을 여러 가지로 만들어 봤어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 뵐게요.